안녕하세요. 대치동 빅마우스입니다. 아, 오늘은 정시 컨설팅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뵈었고요. 사실 뭐 사월 달에 무슨 정시 컨설팅이냐 하실 수 있는데, 뭐 이번 겨울에 십이월, 일월 달에 저와 함께 하셨던 구독자 여러분들 생각해보시면 얼마나 막막했습니까? 정말 힘들고 어렵고 정말 가만히 앉아만 있어도 눈물 나고 네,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아, 그때 이제 제가 아, 이리저리 생각을 해봤을 때 그때는 사실 점수가 이미 다 고정되고 확정되고 이런 상황이잖아요. 예, 그런 상황에서 뭔가를 이제 하려고 하면 어, 뭔가 할 수 있는 폭이 굉장히 좁다. 그래서 제가 어, 지금 이 시기에 정말 그 내년에는, 내년 여러분들 좀 일찍 뵐 수 있다면 지금 이 시기에 이걸 꼭 좀 말씀드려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네, 그런 정보를 오늘 풀도록 하겠습니다. 잘만 활용하시면 정말 여러분들 인생에 있어서 오 년, 십 년 뒤에도 굉장히 좀 안정성을 확보하실 수 있고요. 뭐 짧게는 올해 지금, 어, 뭔가 공부할 동력이 떨어져 있는 친구들에게도 빡 하고 동기부여를 줄 수 있는 영상이니까 꼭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혹시라도 말이에요. 자, 여러분들께서 혹시, 예, 올해 수능을 망칠 경우에 대비해서 제가, 어, 보험을 하나 파드리겠습니다. 보험을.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어, 수능을 잘 못 봐도, 어, 그 내년도에 어떻게든 다음 길을 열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 저랑 약속 하나만 합시다. 올해 절대 포기하지 말고 쓸데없이 필요 이상으로 걱정하거나 고민하지 말고 끝까지 올해 수능을 최선을 좀 다해 보셔, 다해 보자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현재를 포기한다면 미래, 미래를 기대할 수 없습니다. 뒤에서 제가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지만 일단 올해 몇 점이건 몇 등급이건 여러분들께서 얻을 수 있는 최고의 점수를 또 최고의 과정을 보내시고 최선을 다해 보시길 바랍니다. 절대 이거 디 오백 며칠 이, 이딴 거 하, 하시면 안 됩니다. 말도 막 더듬잖아요, 제가. 이런 애들이 많아가지고 생각보다. 방법은 뭐냐면 우리가 이제 정시 그때쯤 돼가지고 가나다군 세 장의 카드를 쓸 겁니다. 어쨌든 제일 좋은 건 플랜 A는 여러분들께서 수능을 대박 나셔가지고, 예, 실력만큼 노력한 만큼 점수를 받아서 원하는 대학교에 무사히 잘 합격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사실 뭐 작년의 경우에도 봐도 국어 수학에 대한 변수라던가 문이과 교차 지원에 대한 변수라던가 이런 게 많기 때문에 우리가 사실 뭐 플랜 A만 가지고 있어서는 좀 유연하게 대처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플랜 B와 C를 동시에 말씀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일단 가나다군 중에 뭐 한 장 정도는, 한 장 정도는, 어, 반수를 염두에 두고 지원을 하시면 어떨까라는 제안을 드리는 겁니다.
다시 한 장 정도는 점수가 안 나왔을 경우에 한 장 정도 어차피 반수해서 할 거잖아요. 만약에 뭐 점수가 안 나왔을 때 난 그냥 대학 진학을 하겠다 이런 사람들은 필요 없어요. 그냥 뒤로 가기 누르시면 되는데, 그런 친구들이라 할지라도 저는 플랜 B와 C를 세워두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 불안한 상황에서는 뭐 주식시장이나 부동산 시장만 불안한 게 아니에요. 이 수능 입시판도 굉장히 불안합니다. 정시판도 굉장히 불안해요. 뭐 수능 공부 일 년 동안 열심히 하면 뭐합니까? 입시지를 잘못하면 끝장인데, 그쵸? 그래서 그런 것들을 대비해드리기 위해서 대치동 빅마우스가 함께 하는 거고요. 어쨌든 간에 한 장 정도는 어, 반수에 대한 보험 카드를 좀 생각해 놓자 이거죠. 이걸 생각해 놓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께서는 뭐 이거 생각해 놓고 그때 가서 점수 잘 나오면 공격적인 배팅을 하셔도 돼요, 여러분. 어, 근데 이걸 함으로써 좋은 점은 부담감을 덜 수가 있어요. 수능 시험 날에 여러분들 왜 점수 안 나와요? 결국은 부담감 때문이에요. 내가 안 되면 어떡하지? 불확실성 때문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이 플랜 B와 C를 정해 놓으시면 이런 것들을 확 줄일 수 있다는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올해 갈 수 있는 베스트 학교를 합격한 뒤에 걸어놓고 반수를 하는 전략을 쓰고 싶은데, 이 베스트 학교라는 게 개개인마다 다르겠죠. 그래서 제가 경우의 수를 어, 두 가지로 나눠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는 여기 이제 답을 써놨는데 국립대예요. 지방 거점 국립대. 하나는 사립대학입니다. 먼저 지방 국립대학교를 먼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원래 이거 비워놨어야 되는데 제가 써놨네요. 자, 일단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시험 점수가 생각보다 안 나왔다라고 한다면 세 장의 카드 중에 한 장 정도는 지방 거점 국립, 국립대를 쓰시기를 추천드려요. 이유는 뭐냐면 일단 등록금이 싸요. 우리가 반수를 한다고 했을 때는 반수를 한다고 했을 때는 어차피 한 학기는 공부를 제대로 못합니다. 학점이 이제 말도 안 되게 나오겠죠. 뭐 그거야 나중에 재수강으로 채우면 된다지만 우리 등록금 너무 아깝잖아요. 예, 부모님이 벌어오신 이 등록금 너무 아깝기 때문에 만약에 반수를 염두에 두고 있다면 아싸리 지거국으로 가자 이거죠. 그리고 이제 지거국으로 갔어 만약에. 그래서 반수를 했어. 그리고 좋은 대학 가면 됩니다. 좋은 대학 가면 돼. 근데 최선을 다했는데 잘 안 될 수 있잖아. 잘 안 된다고 하더라도 컴백했을 때 문제가 없어요. 왜? 취업에 문제가 없거든. 지방 거점 국립대 정도 되면.
물론 스스로가 좀 쪽팔릴 수는 있어. 지거국을 무시한다는 게 아니라요. 뭐 연고대를 가려고 했던 친구들 같은 경우는 지거국을 다닌다고 했을 때 좀 안 좋을 수도 있지만 기분이. 그렇지만 어쨌든 객관적으로 취업에 문제가 없어요. 쿼터제도 있고 기업에. 예, 지방에 있는 국립대에 뭐 삼성, 뭐 엘지, 에스케이 몇 명 이상 뽑아야 된다라는 쿼터제도 있기 때문에 오히려 취업에는 더 좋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예, 그냥 이건 보험이기 때문에 말 그대로, 예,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경우의 수가 굉장히 많죠. 그리고 몇 단계의 그물망이 있어요. 그러니까 올해 수능을 여러분들께서 뭐 혹시라도 잘 못 본다, 망쳤다라고 해도 여러분들 인생이 쫑나는 게 아니에요. 뭐 자살 생각하고 이런 친구들이 있는데 절대 그럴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좀 길게 보고 그때그때 융통성 있게 대처하면 충분히 우리가 헤쳐나갈 수 있고 해결해 나갈 수 있어요. 아시겠죠? 저는 여러분들한테 그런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뭐 그래도 유튜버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제가 뭐 쌤이라고 불리고 있고, 예, 또 실제로도 뭐 학생들이랑 같이 하고 있고 수강생들한테 그래도 스승이라는 타이틀을 좀 갖고 있는데 여러분들한테도 좀 그런 관점에서 좀, 네, 그러고 싶어요. 그래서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음, 반수를 꼭 해서 무조건 이제 좋은 대학 가겠다, 다시 돌아오는 걸 생각 안 하겠다, 이런 친구들도 있잖아요. 그런 친구들은 아싸리 낮은 학교에 장학생으로 붙을 수 있는 학교에 한 장 정도 카드를 지원하는 걸 염두에 두고, 어차피 장학금 타면, 장학금 타면 한 학기 날려도 등록금 날려도 되잖아요. 어차피 내는 등록금이 없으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가 되잖아. 그래서 낮은 학교를 장학생으로 붙는 안도 어, 고려해 볼 수 있겠다 싶습니다. 이때 말이죠. 뭐 이 낮은 학교라는 건 뭐 개개인별로 다르죠. 어떤 친구는 이 낮은 학교라는 게 연고대일 수도 있고 서성한일 수도 있고 또 무시다, 무시하는 건 아니지만 저기 지방대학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앞에서 이제 최선을 다해서 마-, 하라고 말씀드렸던 게 뭐냐면 개인별로 이 낮은 학교라는 기준이 다르다고 했죠. 최대한 좋은 학교에 갈 수 있도록 노력을 하라는 거예요. 낮은 학교에 가도 내년에 어쨌든 기회가 있어요. 기회가 있지만 여러분들이 내년에 조금 더 좋은 기회를 맞이하기 위해서는, 조금 더 나은 위치에서 출발을 하기 위해서는 올해 여러분들께서 최선을 다하셔야 된다는 말씀드리고, 기본적으로 수능은 독립시행이기 때문에, 독립시행이기 때문에 뭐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 중엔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아니, 저는 백 퍼센트 올해 무조건 좋은 대학 붙어서 갈 거기 때문에 어, 쌤 영상 같은 건 필요 없습니다라고 이야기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좋아요. 팩이 좋은데 지금 상황이 여러분들 그렇게 장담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니까, 누구도. 그리고 내년에 이제 올해 뭐 아무리 점수가 잘 나왔다고 하더라도 내년에 또 그렇게 나오리라는 보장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이걸 하나의 경우의 수로, 예, 좋은 카드로서 여러분들, 어, 가지, 가지고 계시면 참 좋겠다라는 관점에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뭐 무조건 한 해 더 해라 이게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뭐 위에서 말씀드렸던 거 다시 한번 반복해서 말씀드리면, 지거국에 가게 될 경우에 어쨌든 실패했을 때 뭐 복귀했을 때도 별 지장이 없다. 그래서 뭐 본캠 가시면 좋겠지만 안 되면 뭐 마이너캠을 가셔도 상관없다라는 거고, 만약에 이제 위에서 말씀드렸던 그 낮은 학교, 지거국이 아닌 사립대학교를 진학했다라고 했을 때는 역시 마찬가지로 경우의 수 두 가지를 살펴봐야 되는데, 첫 번째는 플랜 A를 만족시켜서 제일 좋은 학교에 합격을 해서 이 전적대학교에서 탈출을 할 경우에, 탈출을 할 경우에는 이 모든 것들이 필요가 없습니다. 탈출할 경우는 모든 게 필요 없어요. 행복한 상상이죠. 그런데 이제 만약에 안 됐다 그러면 플랜 B와 C를 생각해 봐야 돼요. 플랜 B는 전과제도를 염두에 두는 겁니다. 전과제도. 전과제도는 여러분들께서, 어, 대학교 사 년 중에 일 회 정도 전공을 바꿀 수 있는 찬스입니다. 학교마다 다른데 여기에 대한 영상은 제가 영상 끝부분에, 어, 실어 놓을 테니까 여러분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 그래서 만약에 실패해서 다시 돌아왔을 때 뭐 그 과가 안 맞는다, 어, 위에서 제가 장학금을 받을 수 있는 과를 지망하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럴 경우에 뭐 마음에 안 드는 과로 진학을 할 수도 있겠죠. 그럴 경우에는, 어, 전과제도를 통해서 옮겨서 다니는 방법이 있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어차피 반수를 한다, 어, 반수를 한다고 했을 때 휴학을 하고 반수를 하면 등록금을 뭐, 뭐 그래도 뭐 학점관리라던가 등록금이라던가 이런 거 문제가 조금은, 어, 경감이 될 건데, 휴학제도가 없는 학교들도 있으니까 여러분 잘 참고하셔야 되고, 만약에 휴학제도가 없다, 근데 반수를 해야 된다, 그럼 어쨌든 한 학기 성적은 그냥 난리가 나는 거잖아요. 그럴 경우에 합격을 해서 이 전적대학을 탈출하는 게 제일 좋겠지만, 그게 만약에 안 됐다라고 했을 때는 뭐다? 어, 재입학제도라는 걸 고려해 볼 수도 있다. 어쨌든 전적대학을 탈출해서 조금 더 위의 대학에 갈 가능성이 높지만 뭐 정말 뭐 뭐가 잘 안 돼가지고 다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공격적인 배팅을 뭐 도전을 할 수도 있고, 그럴 경우에는 여러분들께서 어, 재입학제도라는 걸 활용을 해보실 수 있는데, 이건 뭐냐면 일 회에 한해서 자퇴한 다음에 결혼이 생길 경우에 여러분들이 다시 일 학년으로 어, 리셋을 해서 다닐 수 있는 제도입니다. 이름부터가 재입학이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뭐 이런저런 게 잘 안 됐을 경우에는 재입학 제도라는 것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미리 여러분들께서 정시 카드 가나다, 가나다군 플랜을 좀 세워보시면 좋겠어요. 어떻게 세워야 되냐라고 하시면 저의 재생 목록에도 정시 컨설팅 영상 전략 시리즈 올해 좀 리뉴얼을 할 거지만 기본적인 건 비슷하기 때문에 그걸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걸 통해서 지금부터 조금 부모님이랑 뭐 계획을 좀 세워주셔도 좋고, 그래서 가나다군 중에 하나를 어, 요런 어떤 전략을 기초해서 하나 정도 잡아 놓으시고, 그 다음에 뭐 여러분들 공부하실 거 하면 훨씬 더 안정적으로 할 수 있지 않나 이런 거죠. 그래서 뭐 이거는 미래를 대비한다는 그런 관점도 있지만 현재 상황에서 우리가 걱정하지 않고, 아, 내가 혹시라도 삐끄러졌을 때 이게 끝이 아니구나라는 어떤 마음의 안정을 잡음으로써 남들보다 좀 멘탈적으로 우위를 점할 수 있, 어, 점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영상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혹시 이해가 안 되거나 이런 부분들은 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감사드리고, 어, 대치동 빅마우스는 또 향후에도 여러분들 좋은 영상으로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